더 킹 오브 파이터즈 보스 선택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워낙 유명한 게임이라 보스 선택 방법에 대한 영상을 따로 만들 생각이 없었는데 시청자께서 원하셔서 만들어 봤습니다. 만들면서도 이걸 볼까 걱정이 되지만 오랜만에 추억을 생각하면서 재밌게 봐주세요. 94는 보스 선택 방법이 없고 95부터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콘솔이 방법이 비슷하고 패드에 맞게 버튼을 바꾸시면 됩니다. 숨겨진 캐릭터 사용 command. 플레이어 선택 화면에서 Team Edit를 선택한 후 스타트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해당 버튼을 입력하면 쿠사나기 사이슈, 오메가 루갈이 추가된다. 제가 킹오브를 20년 넘게 안 했는데 지금도 이 command가 생각나는 거 보면 엄청난 게임이긴 했습니다. 플스판 보스 선택 방법. 오랜만에 다시 봐도 로딩의 압박이 느껴지는 작품입니다. 저는 킹오브 95 때문에 새턴을 구입했던 추억이 있네요. 캐릭터 선택 화면에서 스타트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해당 버튼을 입력하면 보스가 추가된다. 동일 캐릭터 3명 사용. 플스판은 특이하게 같은 캐릭터를 3명 고를 수 있는데 캐릭터 선택 화면에서 스타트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해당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똑같은 캐릭터를 3명 고를 수 있게 됩니다. 저렇게 보스 3명도 선택해서 놀 수 있네요. 저는 플스와 새턴 모두 95를 가지고 있었는데 캐릭터마다 로딩을 하는데 플스판은 정말 <laughs> 새턴 패드가 참 유명한데 기술도 잘 나가고 새턴으로 많이 했네요. 새턴판 보스 선택 방법. 보스 선택 command를 아무리 먹여도 보스가 선택이 안돼서 머지했습니다. 분명 치트 사이트에도 된다고 했는데 제 기억도 분명 보스를 골라서 놀았는데 말이죠. 보스 선택 방법은 게임을 한번 클리어하면 자동적으로 보스가 나타나게 됩니다. 시간과 기억이란 참 무섭네요. 게임보이. 제가 이 게임을 96년 컴퓨터 학원에서 도스를 배우면서 처음 봤던 게임인데 오락실 게임이 컴퓨터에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땐 게임보이나 에뮬 개념도 몰랐던 때라서 그래픽이 좋지 않아도 디스켓에 복사해서 집에서 정말 많이 했던 게임이었습니다. 보스 선택 방법은 타카라 로고가 보이면 select 버튼을 3번 누르면 됩니다. 성공 효과음이 들리고 게임에 들어가면 사이슈와 루갈을 볼 수 있게 된다.
잘 보시면 빈칸이 하나 더 보일 건데 타카라 로고가 보이면 Select 버튼 20번을 누르면 성공 효과음이 들리며 나코루를 볼 수 있게 된다. 저땐 비기를 알고 있어서 루가를 많이 했던 기억이 어렴풋이 나네요. 킹오브 96 네오지오 CD 숨겨진 캐릭터 사용 command. 플레이어 선택 화면에서 스타트 버튼을 누르며 해당 버튼을 입력하면 치즈루와 겐이치가 추가된다. 이건 95와 같네요. 플스판 버전. 새턴판. 게임보이. 타카라 로고에서 Select 버튼 3번을 누르면 겐이치가 나온다. 타카라 로고에서 Select 버튼 20번을 누르면 미스터 카라데가 나오고 이오리, 레오나, 치즈루에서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변경된 캐릭터를 고를 수 있게 된다. 킹오브 97 아케이드 숨겨진 캐릭터 선택 방법. 플레이어 선택 화면에서 해당 버튼을 누른다.
숨겨진 캐릭터. 쿄에서 커서를 맞춘 뒤 스타트 버튼을 누른 채 캐릭터를 선택하면 94 버전의 쿄를 고를 수 있게 된다.
Round 1. Ready, go!
플스 버전. 플레이어 선택 화면에서 L1과 R1 버튼을 누르면 숨겨진 캐릭터가 나오게 된다. 참 쉽게 잘 해놨네요. 쿄에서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캐릭터를 선택하면 94 쿄를 고를 수 있게 된다. 보스 오로치 고르기. VS 모드나 연습 모드에서 R1과 L1 버튼으로 숨겨진 캐릭터를 활성화시킨 뒤 R2와 L2 버튼을 누르면 보스인 오로치가 나오게 된다. 안타깝게도 스토리 모드에서는 쓸 수 없는 캐릭터입니다.
Round 1. Ready, go!
새턴판 숨겨진 캐릭터 선택 방법. 플레이어 선택 화면에서 스타트 버튼을 누른 채 해당 버튼을 누른다. 94 클래식 쿄. 쿄에서 커서를 맞춘 뒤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서 선택한다.
Round 1. Ready, go!
오로치 고르기. 연습 모드에서 숨겨진 캐릭터를 모두 활성화시킨 뒤 아무 캐릭터에서 해당 버튼을 누르면 오로치가 선택된다. 연습 모드에서만 돼서 좀 그렇네요.
Ready, go!
킹오브 98 숨겨진 캐릭터 선택 방법. 먼저 네오지오 CD를 통해 설명하겠습니다. 스타트 버튼을 누른 채 캐릭터 선택을 하면 얼굴이 변하는데 쿄, 테리, 앤디, 조, 료, 로버트, 유리, 마이, 야시로, 쉘미, 크리스, 빌리, 오메가 루가를 고를 수 있게 된다.
위기 사이트에서 나온 정보라 94인지 95인지 RB2가 확실한지는 저는 잘 모르겠네요. 네오지오, 네오지오 CD, 드림캐스트, 플스 모두 같은데 아케이드판은 오메가 루갈이 골라지지 않습니다. 플스판 숨겨진 캐릭터 사용 방법. 캐릭터 선택 화면에서 L1 버튼을 누르며 캐릭터를 선택한다. 고를 수 있는 캐릭터는 쿄, 테리, 앤디, 조, 료, 로버트, 유리, 마이, 야시로, 쉘미, 크리스, 빌리, 루갈. 플스2 킹오브 98 UM 버전. 기본적인 숨겨진 캐릭터 수가 가장 많네요. 캐릭터 선택 화면에서 Select 버튼을 누르면 얼굴 사진이 바뀝니다. 쿄, 테리, 앤디, 조, 료, 로버트, 유리, 킹, 마이, 야시로, 쉘미, 크리스, 야마자키, 마리, 빌리, 기스, 루갈을 고를 수 있다. 저렇게 겐이치를 깼더니 겐이치가 추가됐는데 제가 게임찌라 나머지 캐릭터 등장 조건을 참고해 보겠습니다. 폭주 캐릭과 겐이치, 오로치는 콘솔만 가능하며 아케이드 모드에서 등장시킨 후 쓰러뜨리면 폭주 캐릭터는 히든 캐릭터처럼 스타트로 고를 수 있고 겐이치와 오로치는 루갈의 양옆에 등장하게 된다. 등장 조건. 난입 캐릭터. 보스 조건. 포켓 네오지오 히든 캐릭터 선택 방법. 아로는 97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게임이고 히든 캐릭터 선택 방법은 쿄에서 커서를 맞추고 옵션 버튼을 선택하면 94 버전의 쿄를 고를 수 있게 된다. 나머지 캐릭터의 조건.
포켓 네오지오 R2 히든 캐릭터 선택 방법. KOF 모드를 한번 클리어한 후 2주차 플레이에 난입하는 캐릭터들을 이기면 히든 캐릭터 전원이 해금된다. 의외로 쉽게 영상을 만들 줄 알았는데 의외로 시간이 많이 걸렸네요. 95, 96, 97 이렇게 하나씩 만들 걸 그랬나 봅니다. 나머지 시리즈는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